세즈님 근데 요즘 뽑기 잘 나와서 꿀잠을 못 자요. 이 타이밍에 제가 여러분들께 꿀잠을 선사하겠습니다. 요즘 가끔 뽑기를 잘하는 편이 있는데 또 나온랩은 또 다른 게임이랑 다르니까 여러분들께 편안한 꿀잠을 선사해 드릴게요. 자, 빛나는 전장의 무희 영 점 육 퍼센트네. 천장은, 천장은 안 나오나요? 천장 같은 건 없네요. 천장이 없을 수, 없을 수 있죠. 없을 수 있긴 하죠. 아, 요게 써, 요게 천장인가 봅니다. 팔십이. 일단은 이렇게 해보죠. 자, 어차피 첫 캐릭 뒤로는 운의 영역이니, 예, 저도 레벨업 막혔어요. 다 똑같이 막혔을 겁니다. 팔십 장이나 있네요. 팔십 장 해보고 나머지 소환권이 허락하는 대로 차해인을 뽑아서 아마 한 백오십 넘게 뽑을 것 같네요. 예, 뭐가 나오는지 국민 일세로 갑니다. 만겜은 잘 뽑고 갓겜은 못 뽑아요. 예, 나온랩이 만겜이니까 잘 나오겠네요. 자, 만겜 판독기. 에스에스알은 이거 무슨 색이 나오나요? 아, 이거 갓겜인가?
주변이 너무 조용해요.
너무 안 좋는데? 빨간색이요? 명조가 나올 건데 나온랩 손대야 하나 모르겠어요. 하, 저도 고민했는데 생각보다 나온랩이 이게 분재 게임이라서 한 이 주 정도 빡세게 하면은 그렇게 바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. 야, 시작부터 살벌합니다.
어떻게 이렇게 망할 수가 있지? 자, 잘 나오길 바라며. 네, 과금 조금 했어요. 자, 만개 판독기 갑니다. 빨간색. 쉽지 않군요. 아니 근데 보라색도 하나밖에 안 나와요. 이거 약간 원신 뽑기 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이게 정상인가요, 이게? 여러분, 여러분 리셋하세요. 이게 맞죠, 지금? 지금 돈이 살살 녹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어, 뭐야, 보라색도 하나밖에 안 나와? 아주 정상이에요? 갓게임인 건가? 너무 재화가 살살 녹고 있습니다. 야, 힘들더라도 리셋하고 가세요. 이 너무 엉망이네요, 뽑기가. 에스알도 잘 안 주네. 에스에스알이 일 점 이 퍼센트고 에스알이 팔 점 팔 퍼센트면은 두 개씩도 나올 법한데 엠마 정도면 출발할 만하죠. 야, 에스알도 하나씩밖에 안 줍니다. 이게 맞나? 이게 맞나? 육십 뽑제에 뭐 아무것도 없었어요. 에스알도 거의 안 나오고. 어, 나왔나 봅니다. 이건 거의 천장이에요. 육십구 뽑이니까. 네, 천장이네요. 뭐가 나온지가 중요하죠. 야, 이게 엄청 맵네요. 엄청 매운 수준이 아니라 약간 버그 같은 느낌이에요. <laughs> 이게 맞나 싶어요.
기다렸네.
같이 저녁 먹을래요?
자, 뭐가 나오느냐가 중요해요. 뭐야 이거는 월영? 아니 뭐 나쁘진 않은데 왜 천장을 쳤는데 픽돌이 나오는 거지? 음, 음, 여기 월영이 없는데. 음, 음, 뭐 마저 이십 뽑 뽑읍시다. 어, 또 에러네? 뭐 갑자기? 어? 뭔가 하나 나왔네 갑자기? 이것도 반천장 있나요? 반천에 천장 뭐 있나요? 확정인가? <laughs> 잠깐만. 아, 넷마블 모니터링 중일 수도 있습니다. 뭐 나왔냐?
헌터는 영웅 같은 존재라 생각해.
영웅 같은 존재예요.
힘차게 가보자고.
음, 좋은 애 나왔네요. 망게임이에요? <laughs> 아, 여러분 망게임으로 판정됐습니다. 갓게임 될 뻔했다가 한순간에 망게임 돼버렸어요. 자, 나머지는 좀 더 뽑기권을 모아보고 차인 좀 뽑아볼게요. 십 뽑에 얼마씩이냐? 야, 이천오백에 십 뽑이네요. 그러면 사십 뽑밖에 못할 것 같아요. 사십 뽑. <laughs> 거의 잠들 뻔했는데 당했어요. 자, 일단은 가보죠. 차인 사십 뽑. 차인 있어야 아티 던전이 쉬워요.
확실히 잘 안 나오긴 하네요. 황, 얘, 얘 유찬호인가? 얘 잘 나오네. 얘. 얘 되게 많이 나왔어요. 얘. 마저 뽑읍시다. 다시 갓겜 돼가고 있어요. 에이, 사십 뽑에 하나는 줘야지. 어이씨, 그래도 에스알 많이 나왔네.
주변이 너무 조용해요.
아니, 한송이는 잘 안 쓰이는데. 아, 근데 에스알 자체가 잘 안 쓰이지. 어, 서풍 나왔다. 이십 뽑 마저 뽑을게요. 얼굴이라도 좀 보자. 에러, 에러. 어, 떴다. 진짜 떴네? 에, 약간 망게임이 확정입니다. <laughs> 망게임입니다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앞에, 앞에 먼저 보시고 잠드셔야 되는데 막판에 이렇게 나올지 몰라요. 아, 망게임인데 픽돌이 나올 수 있어요. 이상한 애가 나올 수 있어요. 갑자기.
나약한 의지는 방해만 될.
나약한 의지.
손끝에 집중하세요.
오, 나왔네요. 예, 망겜 판별 완료됐습니다. 망겜입니다. 망겜. 제 갓겜을 잘 못 뽑거든요. 망겜이네요. 일단은 뭐 더 욕심내지 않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뭐 굳이 더 뽑으려면은 다 탕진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게 또 언제 어디 쓰일지 모르니까 남겨두고 이것도 뭐 남겨두고 한 백 뽑 정도 했네요. 예, 백 뽑 정도 했는데 이 정도 나온 걸로 예, 여기저기 잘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뽑기 잘 하시고요. 예.
나온 랩은 망게임인 걸로 판별이 났네요. <laughs> 아, 오늘 내 생명이 무너졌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의 편안한 저녁을 제가 선사해 드리려고 했는데 망게임이 돼버렸네요.